이 모델링을 가지고 이쪽에 초크와 쪼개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복잡한데요. 쪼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바로 쪼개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걸로 쪼개면 좀 복잡한 데는 문제가 많이 시행착오를 겪어야 돼서 여기 우리 projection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영할 면을 이렇게 만약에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Z 마이너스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면을 선택하기 위해서 면 선택 후 엣지 선택을 하기 위해서 그런 다음에 selection 한 다음에 inside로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게 되면 면 안쪽을 지나갈 면들을 선택을 이렇게 해요. 그러면 안쪽에 이렇게 선택이 되죠. 따라하기도 물론 상관이 없어요. 해도 돼요. 턱이 있는 데는 드래그를 해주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물론 이거 할 때도 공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안쪽 선택을 이렇게 해줘요. 선택을 해주고 오케이 해주면 projection이 됐는데, 이 커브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검사를 하는 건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connected curve를 선택을 한 다음에 뭐 solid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선택을 해보면 이게 잘 한 방에 잘 돼야 되는데 지금은 잘 되죠. 그리고 preference modeling에서 이걸 0.02로 놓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이런 데 보면, 그죠? 아까 잘 선택이 된 건 100분의 4라 그랬어요. 지금 이게 지금 만약에 0.04로 놓고 하게 되면 선택이 돼요. 문제가 있긴 있지만 선택이 돼요. 근데 지금 100분의 2로 놓고 하게 되면 딱 이렇게 딱 막힐 겁니다. 그러면 막히는 데를 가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컬러를 한번 얘를 변경을 한번 해보고 trim body로 잘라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associate 다 끄고요. 얘를 자르겠다. 그 다음에 포인트는 포인트 잡히죠. Apply. 그 다음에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나아요. 아니면 뭐 또 다시 원래는 지정하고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도 end point 이렇게. 예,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다시 지정을 해봅니다. 자, 여기도 또 문제가 있죠.
여기도 컬러를 한번 바꿔봐요. 여기 자르고 다시 들어가서 여기를 자르겠다 뭐 가지고 여기 가지고 이렇게 또 문제가 있죠. 여기도 또 문제가 있어요. 얘도 자르겠다. 여기요. 얘도 자르겠다. 다시 들어가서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예 얘를 뭐 지워버리고 그냥 브리지 커브를 만들어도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하나입니다. Associate. 이게 안 되는 게 공차를 더 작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작은 부위예요, 이게. 0.001.
여보세요?
거리를 한번 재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재볼게요. 1000분의 6이죠. 1000분의 6.
네.
이거 무시하고 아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무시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1000분의 6 정도는 무시하고 가도 됩니다. 100분의 2 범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만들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 기능도 이렇게 하는 거 있지만 NX 기능 가지고 일단 교차한 거를 남기고 이런 어려운 부위는 NX 기능 가지고 하는 게 덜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apply 하고 지금 안 되고 뭐가 이제 뭐 잘 되면 빨리 되는데 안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 공차를 한번 키워보세요. 이거 됐죠? 자, blank blank 해보면 이렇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100분의 3 정도는 해야 됩니다. 이 정도는 해도 되니까 이제 정밀한 데 아니면 이렇게 공차를 올리면서 intersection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subtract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다 날라가도 이렇게 상관이 없죠. 그래서 100분의 2가 될까요? Apply. 안 되죠. 100분의 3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델링 할 때 지금 공차를 100분의 3은 해야 된다. 그리고 intersection이나 이런 거 할 때는 공차도 손으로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컬러를 변경을 하면 되겠죠. 변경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런 데도 한번 쪼개보고, 여기는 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쪼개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layer 뭐 62번으로 이렇게 보내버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그러니까 쉬운 부위는 그냥 이걸로 하면 되고요. 어려운 부위는 projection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투영하면 기억을 하고 있어요. 한번 선택하면. 이거 따라하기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이쪽으로 따라하겠다. 그죠? 오케이. 오케이. 마우스 가운데 가는 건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마우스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공차를 가지고 따라하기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그래서 back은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next는 이제 다음 걸 선택하는 겁니다. 맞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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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으로 쭉 뺀 이거를 그래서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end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blank로 보내고요. 안 쓰는 거 얘들도 한번 blank로 보냅니다. 편한 대로 하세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자, inside로 지금 돼 있어서 그런 걸 control shift T가 control shift T inside closing을 했습니다. 자, 여기도 아예 blank로 이렇게 보냅니다. 그 다음에 끝에를 좀 연장을 해야 되죠. natural로 해서 associate output을 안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하고, 자, 그런 다음에 100분의 3이기 때문에 예, connected로 해서 이렇게 딱 되면은 이렇게 쫙 나오죠. 이건 잘 되네요. 이렇게 해서 split body 하면 되겠죠. 잘 됐습니다. 안 쓰는 거는 뭐 211번으로 하고 컬러 뭐 다른 걸로 변경을 하게 되면 이렇게 조코아를 쪼갤 수 있습니다. 조코아를 이렇게 쪼개고 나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여기 뭐 드린 걸 다 앞으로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62번도 가져왔고, 안 쓰는 것들을 얘들을 211번으로 이렇게 보내요.
됐죠? 이렇게 하고 와이어딸 라인을 만들어야 되겠죠. 와이어딸 라인은 뭐 layer로 만들어야겠죠. 지금 뭐 61번을 없애고 이걸 63번으로 한번 놔볼게요. 63번, 61번, 62번 했습니다. 와이어딸 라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밑면 커브를 이렇게 따서 줍니다. Orient face에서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지금 arc나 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preference object에서 arc, 이거 원래 컬러 세팅도 해야 돼요. 원래 arc. 그 다음에 디폴트도 뭐 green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 세팅을 원래는 처음부터 해야 되고요. Spline 부분은 이게 뭐 이걸로 하겠다. 오케이 해놓고 우리 유틸리티에 보면 이제 관리 부분에 보면은 여기 설계 부분에 있네요. Curve explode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얘를 라인이나 arc로 다 폭발을 했습니다. Layer는 이제 그대로 이렇게 있죠. 라인이나 arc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이제 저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control I로 한번 몇 개 이렇게 해보면 radius, 그죠? 라인 arc로 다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62하고 63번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돼요. 밑면 가지고 Orient face로 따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curve explode 16개가 됐죠. 물론 이제 공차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object는 뭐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arc가 이걸로 돼버렸네요. 그죠? 라인이나 arc로 됐고 지금 이거를 주면 돼요. 이게 잘 됐는지 뭐 이런 것들도 공차가 됐는지는 뭐 join이나 이런 데 가서 뭐 하지는 말고요. 탄젠트, 뭐 connected curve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해보면 끊어진 이런 것들도 한번 볼 수 있죠. 한번 검사를 해봐야 돼요. 이런 것들은 이런 데 부분 이렇게 원래 이렇게 됐어요. 모델링이. 저런 부분은 잡아야겠죠. Split 하고 나서나 하고 나서 이렇게.